자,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합리 모형, 만족 모형, 그 다음에 점증 모형. 자, 결국 합리 모형은 되게 이상적이다 라고 얘기를 했고요. 만족 모형, 점증 모형 되게 현실적이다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럼 또 과학자들, 또 이 머리 좋은 사람들이 어떻게 했어요? 이걸 또 합치기 시작하겠지. 그래서 합친 겁니다. 합리 플러스 점증. 요 합친 거를 우리는 혼합주사 모형이라고 표현해요. 혼합주사 모형. 그러니까 어, 예전에 한 번도 한 일이 없, 한 적이 없어. 합리적으로 가겠죠. 근데 예전에 계속 한 적이 있었어. 점증 모형으로 갈 겁니다. 이거를 우리 혼합주사 모형이라고 하는 거고, 그러면 또 합한 게 있는데 최적 모형이라고 있어요. 최적 모형은 합리 플러스 초합리예요. 초합리. 자, 이 초합리는 뭐냐면 최고 의사결정권자가 자기 직관에 내 감으로 이거 한번 해보자. 한 번도 한 적이 없는데 이거 어떻게 할까요? 최고 의사결정자 대통령이 아, 내 느낌에 내 촉에 이거 하자라고 하는 거야. 이걸 초합리라고 표현해요. 그러면 이렇게 최고 의사결정권자가 자기 감으로 이걸 했기 때문에 중간중간에 평가를 좀 해봐, 해봐야 될 거예요. 맞는지 틀리는지. 그 중간중간에 평가는 합리적으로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걸 우리 합리 플러스 초합리라고 표현하는 거예요. 그렇죠? 자, 일단 여기까지 볼까요? 혼합주사 모형, 합리 플러스 점증. 그리고 최적 모형은 합리 플러스 초합리 말씀드렸고요. 자, 쓰레기통 모형은 요거는 되게 재밌는 게 뭐냐면 대부분 다 이렇게 일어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하기에 아, 한 나라의 정치가 대부분 되게 체계적으로 일어날 것 같잖아요. 아니에요. 쓰레기통 모형으로 일어납니다. 혹시 우리 그 매스컴에서 보면은 국회의원들이 회의한다고 했을 때 국회의원들이 다 모여요? 아니에요. 듬성듬성 비어있고 어떤 국회의원도 졸기도 하고 졸다 갑자기 의사결정하라면 그때 일어나서 이렇게 의사결정 딱 이렇게 버튼 누르고 이런 것도 보셨을 거예요. 결국 쓰레기통 모형은 우연히 음, 시간이 나는 사람들이 모여서 의사결정을 해요. 그리고 그걸 집행하는 사람도 우연히 시간이 나는 사람들이 집행을 하는 거죠. 이걸 우리 쓰레기통 모형. 그래서 쓰레기통이 우연히 만난 거야. 그래서 의사결정하고 우연히 만나서 집행을 하는 거다. 그래서 보시면 조직화된, 조직이 돼 있는데 무질서 하에서의 의사결정이야. 질서가 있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대학, 연구소와 같은 조직화된 혼란 상황에서의 의사결정을 쓰레기통 모형이라고 하는 거고요. 이건 여러분도 마찬가지예요. 동아리에서 동아리 뭐 요번에 어디 엠티를 간대. 근데 엠티 장소 정한대. 그날 우연히 시간이 나는 사람들이 정하고 내가 비록 정하긴 했지만 또 내가 시간이 없으면 엠티 못 가는 것도 있잖아요. 이런 것들이 모두 쓰레기통 모형이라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집단 의사결정 앨리슨 모형이라고 있는데 요게 앞으로 이제 가시면 돼. 어디로 가냐면 오백오 쪽입니다. 자, 오백오 쪽에 앨리슨 모형의 집단 의사결정 모형인데 지금까지 배운 걸 갖고 총 정리한 거다라고 보시면 돼. 그래서 일 모형, 합리적 행위자 모형. 뭐예요? 합리 모형을 얘기하는 거 있구나. 그 다음에 삼 모형 보세요. 삼 모형은 관료 정치 모형, 수평적 분포 기능. 그래서 옆에 보시면 쓰레기통 모형과 유사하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아, 쓰레기통 모형이 제삼 모형이구나. 그럼 나머지는요? 나머지 몽땅 이 모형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만족 모형, 점증 모형, 혼합주사 모형의 유사점을 갖고 있는 게 이 모형. 예, 그렇게 해서 알고 계시면 돼요. 그래서 앨리슨 모형은 일 모형, 이 모형, 삼 모형. 그리고 뭐가 일이고 뭐가 이고 뭐가 삼이다. 요것만 좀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긴 해요. 자, 이렇게 해서 우리 정책 결정 모형 다 끝났고요. 그 다음에 책은 이제 우리 뭐 할 거냐면 의료의 질적 평가, 엄청 중요한 질적 평가 하겠습니다. 우선순위, 이거 얘도 시험 문제 좀 자주 나오더라고요. 더블유에이치오, 예, 얘도 시험 문제 정말 디테일하게 나옵니다. 이것도 기억해 두시고, 그 다음에 이제 법으로 들어가기를 할 겁니다. 자, 그래서 우리 어디로 갈 거냐면 오백칠 쪽이에요. 오백칠 쪽에 도나베디안이라는 사람이 의료의 질적 평가를 크게 세 가지로 나눴거든요. 구조평가, 과정평가, 결과평가. 그럼 여러분들은 어떻게 공부하시면 되냐면 어떤 게 구조평가에 속해, 어떤 게 과정평가에 속해, 이걸 잘 구분할 수 있어야 돼. 자, 보시면 구조평가는 진료가 행해지는 환경에 대한 평가야. 예를 들어서 병원이면 병원의 환경을 보는 거예요. 아, 이 병원이 상급종합병원인데 상급종합병원에서 갖춰야 될 걸 다 갖췄어? 라고 평가하는 거를 구조평가라고 표현하는 거고요. 여기에는 신임제도가 있어요. 자, 신임제도는 뭐냐면 이게 단어 갖고 유추가 안, 유출이, 유추가 안 되더라고요. 정부기관이나 민간 조직이 평가 항목을 미리 제시하고 의료기관이 이를 충족하고 있는지를 평가하는 거야. 결국 상급 종합병원이라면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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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것들을 갖춰야 돼 라고 항목을 미리 정해요. 정부가. 그럼 요거 체, 그러니까 말 그대로 체크리스트야. 요거 갖고 이, 이, 이 병원이 이걸 다 갖추고 있나? Yes, no 체크만 하는 거예요. 이걸 우리 신임제도라고 표현하는 거고 말 그대로 구조평가입니다. 그렇죠? 근데 면허제도요. 그래서 여기에 이제 면허권자가 몇 명이나 있어. 이걸 보는 걸 이게 구조평가 또는 자격증이나 회원증 제도. 뭐 예를 들어서 이 병원이 병원협회 회원이래. 회, 회원이래. 그럼 회원, 병원협회 회원이면 그래도 기본은 할 거 아니에요. 이거 보는 거죠. 그래서 회원증이 있는지 없는지 이걸 좀 보는 거고. 자, 결국 시설 장비 재원, 직원의 규모나 자격, 또 의료진의 조직 동료 감시 방법이 있는지. 그러니까 의료진들끼리 서로 자기네들끼리 감시를 하는 거야. 아, 저 사람 혹시 오버하는 거 아니야? 오버